시래기 만들라고 매달았어. 어머니가 시래기가 뱃속도 편하고 좋아하신다고 그러셔서 지금 건조기에다가 이만큼을 지금 풀로 돌리고 있어. 두 칸, 왼쪽 오른쪽 칸에 12개씩인가? 여기서 이제 심심하면 고구마 하나씩 거먹어야 되겠다. 버섯 키울 나무도 배워야 되는데 그건 좀 잎사귀가 지고 나서 해야 될 것 같아. 나무가 1m 80이야 둘레가. 그거 잘라 오려면 저거는 닭 주워다가 잘라줘야지 내일. 저 또 갖고 와야 되는데 지금 차에 또 있는데 이거.